안녕하세요. 제니스의 큐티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66장으로 큐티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들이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뭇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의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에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뭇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롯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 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뭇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제가 사는 곳에도 이제 제법 찬바람이 불고 해가 짧아졌습니다. 알알이 밴 들깨가 마르기를 기다렸더니 어느새 노랗게 잎이 변하고 시들어 정리가 시급해졌습니다. 올 한 해 수북하게 자라나 충분하게 자기 역할을 다한 깻잎나무들을 칼로 베고 뿌리째 뽑아서 뒤뜰로 날랐습니다. 패대기를 치고 가지를 흔들어 씨를 받고 내년을 기약했습니다. 숲을 이루던 깻잎들이 빠져나간 뜰에는 늦가을까지 꽃을 틔우고 있는 수국과 장미만 남았습니다. 꽃순이 맺힌 수국가지들이 막대기처럼 말라 겨울을 나고 있을 때 뭘 몰라서 다음에 세 가지가 더 잘 나라고 모두 베어버렸더니 그 자리는 텅 빈 채로 바깥으로만 가지들이 뻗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지지대를 세워가며 자꾸만 땅으로 거꾸러지는 수국들을 예쁘게 세워주고 햇빛을 향해 웃자란 장미들까지 기둥에 기댈 수 있도록 노끈으로 묶어주었습니다. 어렸을 적 살던 집에는 나무 궤짝을 어른 허리만큼 쌓아 만든 커다란 화분에 때가 되면 수국이 탐스럽게 열려 있었습니다. 함께 사시며 일하는 엄마 아빠 대신에 저와 동생을 돌보시던 친할머니가 가꾸시던 것이었습니다. 그 시절 한 번도 길을 멈추고 만진 적 없고 매일 쓰던 그림일기나 글짓기에서도 언급한 적이 없던 그 수국을 어른이 된 어느 날부터 찾게 되었습니다. 돈을 주고 마트에서 사오는 꽃이 아닌 집들에 항상 피어 있어서 어린 시절 그때처럼 오가는 매일의 풍경 안에 함께 있기를 바랬나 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나이를 먹을수록 마음속에 새겨지는 것은 화려한 성공보다도 하나님이 세밀하게 엮으신 기억의 풍경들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가 아니라 우리의 삶과 감정과 기억의 결을 따라 우리의 모든 장면들을 지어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저를 짓고 제 어린 시절의 풍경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건물 따위에 한정되실 분도 아니고 마음이 없는 제사를 받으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그의 원수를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고 불과 칼로 심판을 베푸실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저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삶의 가지들이 잘려나갈 때, 그 자리가 텅 비어버린 것 같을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제가 알지 못하는 땅 속에서 새 생명을 준비하시고 잎이 시든 자리에 새 순을 틔우십니다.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리라. 하나님은 제가 그분의 뜻을 다 헤아리지 못해도 그분의 손으로 지어진 모든 것을 기억하고 돌보십니다. 어릴 적 수국 화분의 기억처럼 하나님은 잊힌 것 같은 제 인생의 조각들을 다시 불러내어 그분의 손으로 다시 피어나게 하십니다.
그것을 아는 제 마음이 어찌 잠잠히 수그러들고 가난해지지 않으며 제 마음의 바닥에 뒹구는 한 톨 먼지까지도 아시는 주님의 말씀에 어찌 떨지 않을 수 있을까요? 모든 계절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제가 멈춰설 때마다 그분이 이미 지어놓으신 풍경 속에 서 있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제니스의 큐티 방송 여기까지였습니다. 잊지 마세요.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